일단 이렇게 가봅시다. 아이, 두더지 있구나. 오! K, 아! 어우. 방패. 뭔 다 하옵이냐? <laughs> 레드 피라테. 잡장비. 어? 아, 맞다. 엠페러. 뭘 자꾸 힘내래, 검켄한테. 오, 뭐야, 뭐야, 뭐야? 딸기 귀걸이. 일상? 500개만 더 모으면 베리트 만들기는 가능. 어? 오우씨, 뭐야? 골드 아룬드. 골든 아룬드. 말하자마자 나오네. 헬 뚫렸나? 어? 다크 크리시아 슈즈? 이거는 펫장비 점프력? <laughs> 죽둥 했을 때처럼 이렇게 하루마다 다 정리했어요. 4, 6, 18, 9, 10. 여기도 마찬가지로 오래 있을 곳은 아니다. 그냥 가끔 한 번씩 들렀다 가는 정도? 잘 안 나오긴 하네. 크리븐 말고도 차마도, 토마호크 이런 거 하나라도 좀 나왔으면 했는데. 다음 파밍 사냥터는 난파선 할 거고요. 당장 내일 하겠다는 건 아니고 leveling 좀 한 다음에 시간이 여유가 있다 싶으면 그때 하겠습니다. 잠깐만, 이거 스탠스 살 수 있을 것 같아. 오늘 방송 피날레로 스탠스 20 깔끔하게 붙이고 끝냅시다. 몇 프로인가요? 83%였나? 두 번 터져가지고 83.63%네. 바로 갑니다. 짠! 내일 올게요. 33만 3천 마리를 잡아서 크리븐 한 개를 득한다면 순매수만 한 1.66억 얻게 될 거라고요? 매업캐를 세워둔다면 8,300만 매수를 추가로 얻을 수 있을 거라고? 넉넉히 계산해 맵 전체를 사냥하는 속도 30초를 잡아 18마리 정도 잡는다 쳤을 때 <laughs> 왕복 9,250. 33만 마리를 몇 시간 걸려 잡느냐인데 히어로 기준 1초도 안 쉬고 150시간은 해야지 33만 마리를 잡을 수 있지 않나 싶어요. 아니, 그 정도까지 안 할 거예요. 50시간만, 50시간. 옹달샘에서 100시간 가까이 쓴 거 같은데 투민 19장 많이 먹은 거 아닌가? 그 정도면? 투민도 그렇게 잘 나오는 편은 아니잖아요. 직업은 뭐예요? 나로? 만약에 전사였다면 얼마나 먹었을까? 100시간 해가지고. <laughs> 뭐 먹었다고? 그래도 히어로 짱짱 쓰잖아요. 무궁도 잡을 수 있고. 그렇게까지 위로는 안 하셔도 돼요. 히어로 사냥하는 거 보니까 힐링되네요. 동물의 왕국 다큐 보는 거 같다고?